승민아, 이번에 이월 이십삼일 날 정홍래 선수랑 배틀하게 됐는데 각오 한마디 부탁할게.
많이 세시지만 그래도 열심히 준비해서 이기는 걸로 한번 준비해봐요.
아, 근데, 근데 네가 이번에 증명을 해줬으면 좋겠어. 네가 얼마나 강한지. 왜냐면 하루하루 시간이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네가 네 타이틀에 맞는 선수는 아니잖아, 솔직히.
네, 맞아요.
워낙, 워낙 또 경력이 있고 센 선수지만 그 선수를 네가 진짜 힘으로 부셔, 부셔뜨린다면 진짜 내가 보기에는 역사적일 것 같아.
세가, 네.
진심으로.
사람들도 되게, 그러니까 제가 아직 프로한테는 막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네, 제가 만약에 여기서 이기면 사람들도
한 방에 보여줘. 이제 보여주, 어, 이게, 이거는 진짜 근데 정홍래 선수가 보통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 이 악물고 준비할 거고, 너도 그만큼 이 악물고 준비해야 돼.
항상 입상도 하셔가지고 정말 선수가
어, 아, 근데 워낙 너랑 상성이 안 맞기는 하지만 네가 과연 이거를 어떻게 헤쳐나갈지 진심으로 기대되고 응원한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 네가 이번에 이기게 되면 완전 이거 너는 진짜 상위 레벨을 진짜 합류하는 거야. 내가 보기엔 충분히. 근데 네가 지금까지 그런 기회가 없었지만 이번에 기회가 왔고, 자, 너한테는 팔씨름 인생에서 되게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자.
네, 이번에 이기면 진짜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아, 내가 봐도 진짜 충분히.
네.
오늘 훈련 열심히 했는데 팔 관리 잘하고 어디 따로 부상은 없어?
네. 근데 부상은 딱히,
부상은 없어? 항상 조심해.
네.
부상 항상 조심해. 아프지 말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하고 싶은 얘기는 그냥 준비 잘해서 안 다치게, 네, 잘 하겠습니다.
안 다치게. 아, 근데 확실히 네가 평소에 보면 진짜 애긴데, 자, 팔씨름하고 경기할 때 보면 또 완전 딴 사람이니까. 화이팅 하자, 승민아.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어우, 손 봐, 씨. 어우, 어우. 너 사람 때리지 마라, 너.